완도 전복입니다. 지금 연휴를 맞이해서 전복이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열한 알뚜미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구미심이도 많이 나가고 다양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연휴긴 연휴인가 봅니다. 그리고 무안뻘입니다. 지금 저희 집이 지금 계속적으로 무안뻘만 판매하고 있는데요. 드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무안뻘은요, 우리나라 최고의 낙지입니다. 그래서 무안뻘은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횟감용 활농어 갖고 왔습니다. 저희가 매운탕거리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포 떠서 보내드리면 집에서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활농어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목포 하러이 판장에서 갖고 옵니다. 자연산이고요. 목포 거입니다. 그만큼 싱싱한 걸로 보내드리고 활농어, 그리고 문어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완도 돌문어고요. 2kg에 2마리 전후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랜덤으로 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는 완도 돌문어고요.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흑산도 가리비입니다. 흑산도 가리비고요. 저희가 정말 드셨던 분들 아실 거예요. 정말 싱싱하고 맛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참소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포판장에 이렇게 낙지가 많이 나왔는데요. 무안뻘입니다. 저희가 무안뻘만 계속적으로 매입하고 있는데 오늘 보성뻘낙지로 들어왔고, 보성뻘낙지 원하신 분들은 따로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안뻘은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한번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정말 많습니다.